오호!
멋집니다, 아버님.
예?
멋집니다.
아, 정말.
화이팅!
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지금 태권도 관장이고요. 네, 남양주 오남리에서 한국 최대 바른 태권도장 운영하고 있는 이정근 관장입니다. 연맹 들어온 지가 벌써 한 3년째 되는 것 같은데요? 맞나요?
아, 아니 지금 열심히 지금 새벽 1시 반인데 구슬땀을 흘리시면서 방금 전에 뭘 하신 거죠?
네. 네. 이번 주 토요일 날 ktk 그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예, 열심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예. 아, 예, 방금 버피 100번을 한 번에 예, 끝나셨죠?
아, 그렇죠. 네. 네.
<laughs> 아, 아드님 얘기를 안 꺼낼 수가 없는데 정말 유명한 분이 계시잖아요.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아, 예.
우리 도깨비발 이선화 선수.
네.
지금 블랙컴뱃에서 태권 파이터로 활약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아버님까지 격투기를 도전하시다니 아, 정말 부자가 멋지시고 대단하십니다.
아, 예. <laughs> 아, 아닙니다.
재작년이었던가요? 시합을 뛰신 게?
아, 예, 맞습니다.
아마추어 시합을 뛰셨는데 그때 어떻게 되셨죠?
네. 그때 판정승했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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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역시 그때 되게 젊은 아들뻘 <laughs> 선수랑 하셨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올해 40살인 선수랑 이제 아마추어 시합을 뛰게 되셨는데, 아니 제가 예전에, 아니 얼마 전에 관장님 발차기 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꽤나 제 채널 치곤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아, 예. 네. 아, 예. 아, 그래요?
근데 거기서 관장님 너무 동안이시라고 30대 같다는 댓글도 있었는데 연세가 올해 어떻게 되시죠?
아, 예. 아, 예. 올해 한국 나이로 49 됐습니다.
예, 예. 내년에 50살.
네, 그렇죠. 내년에 50입니다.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니 어떻게 근데 이렇게 훈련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시고요?
어, 체력이 많이 <laughs> 딸려서. 예, 그거 말고는 뭐, 예, 체력이 좀 안 받쳐주는 거 말고는 괜찮습니다.
아,
예, 뭐, 제가 태권도는 오래 수련을 했는데, 예, 태권도를 이제 어렸을 때 수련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계속, 어, 태권도가 최강이다 막 이런 생각을 <laughs> 갖고 있었는데 이게 점점 이제 머리가 크면서 현실이 이렇게 꼭 그렇지만 않다라는 걸 <laughs> 많이 깨달아서 예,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 <laughs> 네, 그렇죠. 음.
예, 그래서 내가 언젠가는 증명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현생을 살다 보니까 자꾸 이제 나이만 <laughs> 먹어가고 그러던 와중에 이동희 사범님을 알게 되고 또 좋은 기회에 이렇게 연맹 창설하는데 함께하게 되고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또 와가지고 제가 더 나이 먹기 전에 내가 몸이 따라줄 때 그래도 그나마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또 우리 아들이 또 종합격투기 선수를 하고 있으니까 뭐 아들만큼은 못해도 그래도 태권도 지도자로서 좀 부끄럽지 않은 그 정도의 어떤 모습은 좀 보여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예, 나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음.
<laughs> 아닙니다.
진짜 대단하고 멋지십니다.
많이 부족합니다.
저희 연맹 사부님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부님들, 태권도인들에게 귀감이 되시고 정말 큰 영감을 주고 계십니다.
<laughs>
태권도인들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 다른 일반인들도 충분히 이제 멋있게 느끼고 영감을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시합에는 제가 우리 실전 강진연맹의 그 기술들을 좀 많이 보여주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반돌개, 돌개, 거듭, 나래 뭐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을 한번 시합에서 펼쳐볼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저희 함께 열심히 마무리해가지고 큰 부상 없이 시합 멋지게 마무리해보시죠.
네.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퍼서!
아싸!